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다음 중 AI와 관련이 없는 종목은 1번 알리코인, 2번 팻코인, 3번 GPT코인, 4번 밀크코인인데요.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AI는 현재 미국 증시를 이끌고 갈 만큼 엄청난 유동성을 공급받으며 상승하고 있는데, 이런 현상은 이후에 AI 관련 코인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니까 꼭 신경 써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은 혹시 스마트머니라는 개념을 알고 계신가요? 이 스마트머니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세력, 주포 이런 표현으로도 많이 쓰이죠. 월가에서 출현한 용어로 투자 기관이나 큰손으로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지칭하는데요. 이들이 차별화된 정보력과 판단력으로 한 발 앞선 투자를 한다는 점에서 스마트머니라는 명칭이 붙었습니다. 이 스마트머니는 시장을 그리고 가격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기여를 하는 만큼 스마트머니의 움직임만 잘 캐치해서 따라가더라도 큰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스마트머니와 반대로 움직이는 일반 투자자들의 느린 자금들, 스마트머니가 빠져나갈 때 동시에 진입되는 이 느린 자금을 바로 정크머니라고 부르는데요. 이 스마트머니들은 제가 세력이라고도 말씀드렸죠. 이 세력들은 시장에서 가격을 상승시킬 때 항상 상식적으로 상승을 시키지 않습니다. 모든 상승이 이해가 된다면 그 시장이 오히려 이해하기 힘든 시장이 더 맞는 판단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과거 업비트에서는 국내 엔터주인 하이브, 이 하이브의 호재가 계속해서 나올 때 아무런 연관도 없는 업비트의 코인 하이브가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렇게 정크머니의 FOMO를 유발하고 정크머니가 상승한 코인 하이브에 올라탔을 때 스마트머니는 수익 실현하면서 빠져나오고 가격은 재차 하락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급등 종목 윗꼬리에 매수를 들어가 본 경험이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그런 현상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면 지금 주식장이 굉장히 좋은데 스마트머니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해야 될까요? 바로 주식시장에 스마트머니가 먼저 지금 진입을 했고 가격을 상승시킨 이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챗GPT의 대박으로 엔비디아가 미 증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AI 반도체라는 새로운 섹터가 형성되면서 엄청난 관심을 몰아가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머니는 종목뿐만 아니라 주식, 코인, 채권, 금, 부동산 훨씬 더 큰 프레임의 테마를 옮겨다니면서 이동합니다. 주식을 상승시켰으면 관련 코인들을 상승시키고 코인을 상승시키고 나서는 위험자산 하락과 동시에 상승할 수 있는 채권으로 몰려갔다가 부동산으로 다시 왔다가 금으로 가고 주식으로 가고 멈추지 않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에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면 차익 실현을 했을 때 이제는 비슷한 키워드를 갖고 있는 코인으로 들어올 확률이 가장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관련 섹터로는 호재가 즐비한 이슈가 있는 항상 강조해드렸던 이 홍콩 관련 수혜 종목이나 주식에서 강한 상승을 이끌어낸 AI와 반도체와 엮을 수 있는 코인 종목들은 채굴이 있겠죠. 그리고 발사에 성공한 누리호, 인공위성 관련 종목으로는 아직 완전히 밀접한 종목은 없지만 인공위성을 쏘아내면서 프로젝트에 업그레이드를 가한 파일코인, 퀀텀 코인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인공위성 사업은 2050년을 바라보고 진행되는 사업인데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모든 투자 자산은 성장 가능성이 있어야만 크게 상승을 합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은 이제는 어떤 코인에, 어떤 종목에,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해야 할지 어느 정도 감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된 정말 많은 정보들, 스마트머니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 종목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정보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김건영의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입장을 희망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수많은 정보가 매일같이 흘러나오는 이 시대에서 중요 정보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그 정보들로 미래에 강하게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주요 섹터들 먼저 알고 스마트머니처럼 먼저 진입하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과거 리플처럼 엄청난 고점을 형성했었던 퀀텀입니다. 이 퀀텀은 원화로 12만 7천원. 정말 인기가 많은 종목이었는데요. 이 12만 7천원이 단순히 그냥 세력의 MM, 자전거래 이런 걸로 상승한 게 아니라 2018년도 인공위성이 정상 궤도에 올랐었고 72개의 네트워크를 만든다 라는 소식과 함께 기대감에 상승을 했던 진짜 상승인데요. 그때 당시에 이 SNS를 보시면 연구원들은 연구에 성공을 했고 2018년 2월에 두 번째 인공위성을 발사하겠다. 이렇게 정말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던 코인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인공위성 사업은 미래 먹거리로 누구나 알고 있는 섹터인데요. 이 인공위성을 발사함으로써 네트워크의 보안 그리고 속도를 개선할 수 있는 이 장점만큼은 누구도 부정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퀀텀이 쏘아올린 인공위성이 그렇게 크지 않은 인공위성이어서 실망 매물로 하락을 정말 많이 했으나 지금도 퀀텀은 더 큰 인공위성으로 그리고 더 많은 네트워크 확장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하니까요. 고점이 형성된 이후에 만들어진 두 번째 고점, 이 고점과 고점의 추세선을 한번 터치를 하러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시작의 시기가 이번 홍콩 오픈 이후에 중국 본격적인 본토 시장 개방이 그 신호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기회비용 생각하지 않고 그냥 목표가까지 들고 계실 분들이라면 지금 그냥 매수하시고 400% 정도 상승했을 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건데요. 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이 상승률이 이거보단 낮을 수 있는 300%에서 350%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350% 수익을 내지 않더라도 내러티브의 힘을 얻고 유동성이 들어오면서 단기간에 6개월에서 1년 걸려서 350% 수익을 낼 거 상승 직전에 바로 매수를 한다면 일주일, 2주일에 70%에서 80% 수익을 실현하고 다른 종목으로 추가 수익을 내는 게 훨씬 더 건강하고 시드가 빠르게 늘어날 수 있는 비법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비공식 업계 정보와 기술적 분석, 앞서 말씀드린 스마트머니라고 불리는 세력들, 그들에게 얻는 힌트 몇 가지를 종합해서 가장 가성비가 좋게끔 빠른 시일에 안정적인 수익을 적당히 꾸준히 내는 것을 해드릴 수 있는데요. 이 정보들 대표적인 예시로 최근에 SEC 기소 이후에 크게 하락하지 않았고 홍콩 상승 내러티브, 홍콩 하면 저스틴 선이 가장 먼저 뛰어들었죠. 가격 방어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매수 시기를 노려보고 있었고, 홍콩 쪽에 있는 세력의 정보로 인해서 트론으로 시작을 할 거다 라는 정보를 듣고 나서 최근에 수익을 낸 트론입니다. 20%, 26%, 27%, 25%, 25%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요. 보유기간 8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정보를 통해서 근거 있는 안정적인 수익을 함께 내고 있으니까요. 이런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 잘 모르시겠는 분들, 다음에 불장이 온다는데 어떤 종목들이 진짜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정보가 불분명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셔서 이 정보들 다 공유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5750개 약 1100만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611원인데 airdrop 가치 2억 2400만원입니다. 한 번에 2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100번, 200번 해서 100인분, 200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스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6억 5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1,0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